타르탈리아는 아람바리카보다 약하다고? 우리의 발석 타르탈리아는 마왕무장 상태로 유적 가디언 4마리를 잡고 헥헥대고 있다. 물론 부상 상태에서 마왕무장을 사용하긴 했으나 달리 생각해보면 제한시간 10초 안에 유적 가디언 4마리를 잡는데 마왕무장을 사용했다는 소리다. 하지만 우리의 아람바리카는 나뭇가지로 호잇! 한방하자 1초 만에 유적 가디언이 쓰러졌다. 페이몬마저 아람바리카의 무력에 감탄했다. 그 이후에도 페이몬은 아람바리카의 무력에 감탄하지만 페이몬이 타르탈리아에 대해 말할 때는 소가 따지러 오는 게 무서우면 타르탈리아의 가면을 훔치자. 타르탈리아는 너도 이길 수 있잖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팩트라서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 이겼잖아. 아니 <laughs> 뭐 진 것도 아니고 이겼으니까 뭐 할 말이 있나. 꼬우면 이기든가. 마왕무장 써놓고도 못 이겼으면서 뭐 할 말이 있나. 진 단장조차 유적 가디언 5마리를 아무렇지 않게 잡고도 문화유산을 파기했다며 자책하고 나중엔 맨손으로 쓰러뜨려 본다고 고민하고 있다. 진 자신에 대해. 오늘 사람들이 지키려다 보니 유적 가디언을 5개나 산산조각 내버렸어. 난 아직 멀었나봐. 그 귀한 문화유산을 다음엔 맨손으로 쓰러뜨려 봐야겠어. <laughs> 파도 파도 괴담만 나오는 타르탈리아 마왕무장. 하지만 타르탈리아는 매순간 강해지고 있으니 타르탈리아에게 희망이 있지 않냐고 묻는다면 아람바리카도 매순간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타르탈리아가 아람바리카를 이기기엔 역부족으로 보인다. 유적 가디언을 1초 컷하는 아람바리카, 가디언 5마리 잡고 문화유산 걱정하는 진, 그냥 마왕무장 타르탈리아. 아니 이게 파워 인플레가 이런 식으로 되나? 아무리 그래도 <laughs> 이건 또 뭐야 씨. 이거 그거잖아. 시바견 짤 아님? 이거 꼬리 이거 보이는 거 그거 짤 패러디한 거네. 원펀맨이야 뭐야 이거. 물론 타르탈리아가 약한 게 아니다. 아람바리카 헤비 존나 강한 거야. 아 근데 파워 인플레가 이런 식으로 잡힌다고? <laughs> 상상도 못했네. 아니 근데 이때 당시랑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하니까. 타르탈리아 시절 때는 그래도 유적 가디언이 포스가 있던 시절이라서 표현을 이렇게 한 거겠지. 아무리 그래도 마왕무장이 <laughs> 아람바리카보다 못하다는 거는 좀 그렇지 않냐? 아무리 그래도 좀 멋있게 표현하려고 그렇게 한 거 같은데. 얘도 프레신 권속이라서 강하면 강하긴 한데. 진도 그리고 세요. 진도 아무리 그래도 단장 대행인데 유적 가디언 5기 정도는 부술 수 있겠지. 그 한나라의 그 수장인데 그래도 수장 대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타르탈리아가 약한 게 아니라 얘들이 센 거 아닐까? 이게 비교 대상이 생각보다 강한 애들이긴 해. 그래도 얘도 나름 권속이고 진도 대단장 대행인데 이거는 타르탈리아가 약한 게 아니다. 비교 대상이 너무 강력했을 뿐이다. <laughs> 이 정도면 나탈 매강이 아니라 나탈 매약 아니냐? 타르탈리아는 도대체 누구를 이길 수 있는 거지? 테우세르를 이길 수 있는 건가? 뭐 자기 동생 정도는 이길 수 있겠지. 아람바리카 왜 이렇게 세냐고. 유적 가디언 1초 컷은 좀 너무 세잖아.
케이야 케이크야? 너무 부담스러워 이거. <laughs> 평할머니 씨. <laughs> 할머니 왜 이러고 있어? 어이가 없네. 할머니 스태미나 없어요. 내려오셔야 돼요. 근데 옛날부터 평할머니 출시해달라는 말이 너무 많았어. 이거 되게 원신 초창기부터 있던 밈이거든요. 평할머니. 다른 애들 낼 바에 차라리 평할머니 내라는 말이 많았었는데, 근데 그 사람들이 진짜 맞았던 게 평할머니 리즈 시절 나오고 나서 평할머니 나오는 게 맞았잖아. 사실 평할머니 리즈 시절이 그렇게 생겼을 줄 몰랐지. 가진 낭시진군이었나? 그렇게 생겼을 줄 몰랐지. 근데 나중에 꼭 리월 선인들 본 모습으로 출시했으면 좋긴 하겠어요. 본 모습이라기보다는 인간 모습 좀 아까워. 류운차풍진군도 캐릭터 되게 잘 만들었는데 아쉽고, 평할머니도 아쉽고, 되게 잘 만든 캐릭터들 많은데 나중에 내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약간 그 류운차풍진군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베요네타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거기 나오는 캐릭터랑 약간 느낌이 비슷해요. 무슨 느낌인지 알 거야, 아는 사람들은. 근데 그거 게임을 보여줄 수가 없는 게 그게 좀 게임이 선정적이야. <laughs> 야타용왕 두꺼비. <laughs> 얘는 용이라기보다는 두꺼비에 더 가깝긴 해. 이름은 야타용왕인데 뭔가 살이 많이 쪘어. 아, <laughs> 근데 케이야 왜 이렇게, 아니 케이야 왜 이런 짤이 많아? 아니 뭐 어둠의 케이야단 있나? 왜 이래? 야, 종려 이건 너무 성의가 없잖아. 머리가 너무 대두 같지 않냐 이거는? 머리 크기라도 좀 줄이든가. <laughs> 아니 왜 이걸, 아니 암주가 실하네. 아니 근데 종려를 왜 계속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드는 거야? 종려가 무슨 잘못했나? 왜 이렇게 종려는 이런 밈이 많지? 야 이건 근데 좀 간지난다. 데인슬레이프 코스프레 하신 분 같은데 술 마시는 짤 멋있긴 하네. 낭만이네. 촬영 대기 중이라고? <laughs> 주연 배우긴 한데 나오는 씬이 별로 안 많아서 촬영 대기하는 씬 같긴 하네. 아, 라이덴 한창 나이트 썰 돌 때, 그 체스말 나이트 썰 돌 때 이거 짤 나온 거구나. 근데 이미 비숍으로 밝혀졌잖아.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시뇨라고, 이게 시뇨라 상징이잖아요. 붉은 수정나비가. 그래서 폰이 시뇨라고 나이트가 라이덴 아니냐라는 썰들이 있었는데, 수메르 마신임무 오막에서 라이덴 쇼군의 신의 심장이 비숍으로 밝혀지면서 이 썰은 좀 폐기가 되었죠. 이 짤도 여기저기 많이 쓰인다. 마신임무 하다가 상자나 눈동자 발견하면 눈이 돌아간다는 거 아니야. 오픈 월드 국룰이긴 해. 원래 메인 퀘스트 하다가 상자나 이런 거 발견하면 다른 길로 새가지고 다른 거 하고. 야, 너무 성의 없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 <laughs> 아니 이게 양인 건 알겠는데 <laughs> 너무 성의가 없잖아. <laughs> 좀 성의 있게라도 만들던가. 옛날에는 무슨 시크한 누나처럼 생겼는데 요즘에는 제자들 옷 변태같이 만드는 그런 취미밖에 없는 우리의 류운 차풍진구님. 평할머니는 <laughs> 야, 귀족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아무리 죽었다고 해도 먼지는 좀, 종려는 치매 노인이 듣고, 아니 귀종 취급이 좀 너무하긴 하네. 먼지의 마신이긴 한데 <laughs> 악어가 이빨이 하나도 없네. 역시 비상식량인가? 악어도 못 참지 비상식량은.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피슬은 활 쏘는데 정자세로 쏘잖아요. 벤티는 근데 눕혀서 쏘잖아. 활은 원래 이렇게 붙여가지고 쏴야 되는데 벤티는 이렇게 쏘니까 이렇게 쏜다고 하는 거 아닐까? 이 견착해가지고 쏘는 게 실제 상황에선 힘들어요. 실제 전시 상황 나오면 이렇게 쏜대. 실제로 이렇게도 쏜대요. 몸을 빼고 총을 앞으로 해가지고 총만 쏘는 거 있잖아요. 각이 없는 그런 곳에서 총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총 쏘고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하긴 하더라고. <laughs> 말총 뭔데 이거? 이게 고래고 이게 free to play잖아. 공짜로 플레이하는 사람은 예초가 말총이다. 근데 생긴 건 비슷하네. 아, 이게 에드시런이고 이게 누구지? 시뇨라랑 타르탈리아인데 밈이 따로 있나? 아, 누가 에드시런한테 타르탈리아 옷 입혀가지고 보냈나봐. 그 머리 스타일이 비슷하니까 누가 합성해서 보냈는데 에드시런이 그만 보내라고 약간 그런 것도 했었네. 얘가 머리 색깔이 타르탈리아랑 좀 비슷하니까 타르탈리아랑 닮았다는 밈이 있나봐. 이건 또 처음 알았네. 눈동자 개수가 근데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긴 해. 몬드 때는 66개, 리월 131개, 이나즈마 181개, 수메르 270개. <laughs> 너무 빡세긴 해. 폰타인 가면은 거의 한 350개 되지 않을까? 스네즈나에 가면 한 600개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무섭네. 뭐 하는데? <laughs> 조커 분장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로자리아가 검열당했을 때 반쪽 칠하고, 알베도 탈모였을 때 다른 쪽 칠하고, 이토 이렇게 나왔을 때 가발 쓰고, <laughs> 얘가 이렇게 나왔을 때 조커 됐네. <laughs> 재밌는 거 많네. 오늘 <laughs> 제일 재밌는 건 이거 아니었을까? 할머니 매달려 있는 게 개웃기네.